저는 지금 미친 개와 싸우고 있습니다. 제가 싸우는 상대는 특검이 아닙니다. 경찰도 아닙니다. 저는 반민주 독재 정권과 싸우고 있는 것입니다. 그 하수인들이 오라고 하는데 제가 제 발로 걸어가서 조사를 받으란 말입니까? 저는 그렇게 할 수가 없습니다. 불법인데 내 발로 특검에 들어갈 수가 없다는 말씀입니다. 강압적으로 압수수색을 하고 자료를 내놔라고 한다고 해서 내가 자료를 스스로 내놓을 수 없습니다. 말도 안 되는 일입니다. 제가 내란 공범이라고 지금 하고 있습니다. 공범이 되려면 본범이 있어야 됩니다. 공범이 되려면 본범이 있어야 돼요. 내란죄가 있어야 된다는 말씀입니다. 그런데 내란죄가 있기는 있었습니까? 저는 아무리 봐도 내란 자체가 없었습니다.
그럼 그걸 와서 소명하시면 되는데 지금까지 수사에 불응하신 이유는 뭐예요?
우선 수사권도 없는 사람들이 아무나 붙잡아가기 위해서 내란 특검이라고 하는 걸 만들어가지고 저를 나오라고 했어요. 아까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 미친 개가 날뛰는데 제가 덜렁덜렁 나가는 게 맞습니까? 저는 법을 한 사람이에요. 법이 무너지는 것은 자유민주주의가 바로 무너지는 것입니다. 저는 거기에 싸우고 저항하고 끝까지 내 목숨 걸고 싸우겠다는 말씀 다시 한번 드립니다.
미친 개를 특별히 지칭하는 대상이 있는 걸까요?
다 아실 거예요. 경찰 아니에요. 특검도 아닙니다. 대한민국을 무너뜨리는 자들이 있어요.